구일일 테러 사건 후 미국이 테러와 관련된 모든 일에 촉각을 세우고 있습니다. 하지만 미국의 반응이 지나치다는 반대 목소리도 흘러나오고 있는데요. 지난 십팔 일 러시아 투데이 티비는 미국 시민권자인 무슬림 요나스 피크레 씨가 미국 연방수사국으로부터 백육 일 동안 구금된 상태에서 가혹행위를 당했다는 내용의 인터뷰를 내보냈습니다. 현재 그는 미국 연방수사국을 고소하기 위해 법원에 소장을 제출한 상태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영상으로 함께 보시죠.
约纳·菲克尔出生在厄立特里亚，之后。
아프리카 에리트레아 출신인 요나스 피크레 씨는 수단의 난민으로 건너갔다가 이천육 년 미국 시민권자로 미국 오리건주 포틀랜드시에 정착했습니다. 요나스 피크레 씨가 이천십 년 수단에 머무르고 있을 때 FBI 요원이 그에게 접근해 해당 포클랜드시 이슬람 사원의 정보원이 되어달라고 제의한 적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를 거절했고 이천십일 년 유월 일 일 아랍에미리트에 머무르고 있을 당시에 아부다비 교도소에 잡혀가 백육 일 동안 구금된 채 폭행을 당했다고 주장했습니다.
And during those hundred and six days, he was, uh, repeatedly interrogated, uh, about events, uh, almost exclusively in Portland, Oregon, uh, and, uh, was, was repeatedly tortured.
천으로 눈이 가려진 채 폭행을 당했지만 그 사이에 언뜻 본 폭행자는 현지인이 아니라 서양인인 것 같았다고 요나스 피크레 씨가 전했습니다. 이천십일 년 구월 십 일 구금된 지 백육 일 만에 그가 풀려났습니다. 그러나 애초에 왜 자신을 구금했는지에 대해서는 아무런 설명도 없었다고 합니다. 그는 자신이 당한 가혹행위의 배후에는 미국 연방수사국이 있으며 자신이 첩보자의 제의를 거절했기 때문에 이런 일을 당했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소장을 제출했지만 미국 연방수사국이 폭행을 했다는 증거를 제출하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